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제일 큰 계명입니다. 제일 큰 계명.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는 어, 예수님께서 이제 구속 사역의 그 최종적인 그 성취를 위해서 이제 예루살렘에 어, 입성하십니다. 나귀를 타고 예, 공식 입성하시고 그 십자가의 그 수난을 당하기까지, 그러니까 고난주간의 사건을 어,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도 이 고난주간에 있었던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이십이 장의 전반부 일 절에서 십사 절에는 자기 아들을 위해서 혼을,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에 대한 비유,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올무에 걸리게 하려고 이렇게 답해도 걸리고 걸리고 저렇게도 답해도 걸리게 하는 진짜 외통수 같은 질문을 던지지만 그런 세금 논쟁을 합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그 유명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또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라는 대답으로 바리새인들을 꼼짝도 못하게 만드시죠. 그리고 오늘 본문 바로 앞쪽에는 예수님과 사두개인들, 그때 당시 사두개인들이 부활을 어, 부정했는데 그들과 부활 논쟁을 하세요. 예수님께서 이 사두개인의 그 부활에 대한 논쟁에서 사두개인들을 또 꼼짝 못하게 하십니다. 그 소식을 들은 그 바리새인들이 어 이제 그들의 그 율법사를 동원해서 예수님을 찾아오면서 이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돼요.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을 할 수 없게 하셨다는 얘기를 듣고 바리새인들이 모였다고 했습니다. 바리새인하고 사두개인들은 굉장히 앙숙지간이었어요. 서로가 어, 미워했습니다. 바리새인도 사두개인을 미워했고 어, 사두개인도 바리새인을 미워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두개인들의 입도 못 열게 만들었다라는 얘기를 듣고서 바리새인들이 좀 신났습니다. 그러면서 야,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지? 하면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몰려온 거예요. 삼십오 절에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물어요. 어, 이 율법사는 소위 율법을 전공한 사람입니다. 또 당시에 율법사 말고 뭐가 있었죠? 서기관이 있었어요. 이 서기관들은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율법사나 서기관 이 사람들은 성경을 줄줄 외울 정도로 정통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율법 전체가 몇 조이고 그 중에 소기적인 율법은 몇 가지고 적극적인 것은 몇 가지고 어디에 뭐가 있고, 예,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고 성경을 잘 간추려 가지고 정리할 수 있는, 예, 그런 성경 박사들이에요. 이 사람은 지금 예수님께 악의적으로 물어봤다기보다 이 사두개인들을 꼼짝도 못하게 만들었다는 그 얘기. 예. 그래서 예수님이 아, 이 율법을 얼마나 아, 많이 알고 있고 바로 알고 있고 그, 그러한 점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말씀이 마가복음 십이 장에도 나오는데 거기에는 율법사가 아니라 서기관이라고 되어 있어요. 거기서 그가 예수님의 답에 지혜롭게 답합니다. 이 사람이. 그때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그런 것을 보면은 이 사람이 뭐 악의적으로 물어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 질문이 삼십육 절에 있는데요. 뭐죠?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입니다. 율법사는 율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했죠. 예, 그래서 그는 계명 중에서 가장 큰 계명, 제일 큰 계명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삼십칠 절과 사십 절에서 예수님께서 대답해 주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예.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계명 중에 제일 큰 계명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삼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고 했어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을 수가 없겠죠.
우리가 말라기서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우리가 봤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려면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그 말, 예, 그 사랑하는 사람의 그 요구를 다 들어주고 싶어하는 것이 사랑하는 마음 아니겠어요? 말씀을 순종하는 것도 뭐 이 말씀을 내가 순종해야겠다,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야겠다 라는 어떠한 강박관념으로 우리가 순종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좋아서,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니까 우리가 힘이 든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순종하면 힘드는 거 없습니다. 어려운 것도 없고요. 그래서 더 정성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섬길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가장 큰 율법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예. 여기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예, 이 말은요, 유대인들이 태어나면서 어, 육 세 때까지 듣는 말씀이라고 합니다. 예, 이게 두 글자로 쉐마라고 합니다. 쉐마. 예. 쉐마 하면서 이 율법의 말씀을 계속 들려줘요. 태어, 태어나면서부터 여섯 살이 될 때까지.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엄마 아빠라는 말보다 이 쉐마라는 말을 먼저 배운다고요. 율법사는 예수님으로부터 뭔가 새로운 지식을 얻을 수 있을까? 어, 아니면은 어떠한 그 율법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이분이 갖고 있을까? 막 이런 궁금해했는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뭐예요? 너희들이 어려서부터 달달 외우는 그 계명이 제일 큰 계명인데 알고만 있지 말고 순종해라 이거예요. 그러려면 진심으로 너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러면 기쁨으로 순종하게 될 것이다. 지금 그 말씀입니다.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순종하고 전도하는 거 쉽게 하는 방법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면 예, 우리가 즐거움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제일 큰 계명인 거예요.
둘째는 뭐요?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웃을 자기 몸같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은 둘째로 큰 계명입니다. 혹 나에게 이 사람을 내가 비판을 하고 있다거나 판단을 하고 있다거나 또 그, 그 사람의 허물을 내가 들춰내고 있다면은 우리가 이 계명을 떠올려야 됩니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했어요. 우리가 실족하지 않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관계 속에서 예, 이 서로 사랑하고 또 그 사람에 대해서 어, 내 의무와 그 도리를 다 하면 되는 거예요. 어, 죄는 미워해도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이건 역시 제일 큰 계명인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쁘고 즐거움으로 순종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화평의 마음으로 이웃을 자기 몸같이 사랑하게 되어 있어요. 제일 큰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십계명 중에서 어, 앞에 있는 일에서 사계명은 하나님께 대한 윤리로서 그 하나님을 그 사랑하면 다 지킬 수 있는 계명입니다. 또 오에서 십계명은 사람에 대한 윤리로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면은 다 지켜지는 계명들이에요. 계명은 사랑의 법인 동시에 그 영의 법이라 그랬습니다. 세상 법 위에 도덕의 법이 있고요. 그 도덕법 위에 율법이 있고 그 위에 영의 법, 바로 뭐요? 사랑의 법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는 이 가장 높은 이 영의 법으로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율법 중에 가장 큰 계명에 대한 질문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임을 우리가 우리들에게 오늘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무엇으로 나타난다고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으로, 예, 말씀을 순종하는 것으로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이게 내가 억지로 순종하고 어떤 강박관념에 의해서 지켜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에 내가 감격해서 또 그 은혜에 감당할 수 없어서, 예, 어떻게 하면은 내가 하나님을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예, 내가 하나님께 내가 어떻게 내가 이것을 갚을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예, 하게 되어 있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에서 시작하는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배우는데요. 출애굽기 일 장에서 그 십구 장은요, 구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 애굽과 같은 죄악된 세상에서 건져내신 구원에 대한 말씀이고, 또 이십 장에서 사십 장은 뭐죠? 율법을 주시면서, 예, 다시 말해서 구원받은 후에 살아가는 그러한 원리를 주신 거예요. 이 마태복음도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요, 산상수훈 다섯 가지 설교가 나오는데 제일 첫 번째 설교가 산상수훈입니다. 근데 산상수훈의 내용이 뭔지 아세요? 율법을 다 풀어서 해석을 해주시면서 예수님께서 이 율법을 알기 쉽게 해석을 해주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세요? 예, 형제를 미워하는 게 사, 살인하는 거야. 여인을 보고 음욕을 품는 게 간음하는 거야 하면서 그 원리적인 뜻을 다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고 나서 그 이후에 그 비유들은 뭐예요? 살아가는. 그리고 마지막 설교가 <clears throat> 이십사 장에서 이십오 장에는 그 종말에 대한 말세에 대한 설교인데, 그러니까 그 중간중간에 있는 설교들은 뭐냐면은 율법, 구원에 대한 것들을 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이 그 율법을 설명해 주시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계속 설명해 주시면서 지금 요 이십일 장에 와서는 그거를 지키지, 그거를 그, 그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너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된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너희들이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게 출애굽기만 그런 게 아닙니다. 로마서도 어떻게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 줄 아세요? 일 장부터 십일 장에서는요, 바울이요, 구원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십이 장에서부터 십오 장까지 뭐를 얘기하는 줄 아세요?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삶, 성화를 이루어 나가는 삶에서 구원받은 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거를 바울이 강조를 하고 있어요. 구원받고 천국에 가라가 아니라 구원을 받았으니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 성화를 이루는 삶을 살아, 살라는 거예요. 내가 애써서 순종하는 것은요, 자기 힘으로 십자가를 지려고 하니 죽을 지경입니다. 우리의 십자가는 자기가 지는 것이 아니고요, 주님의 그 은혜로 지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답게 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자들이 되는, 예, 그러한 거예요. 성도의 삶은 크게 이 두 가지 범주에서 벗어나면요, 안 돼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으로 하나님을 사랑해, 사랑해야 하는 것. 예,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맺어주신 그 관계, 즉 이 사회에서는 가난하고 어, 약한 자, 예, 고아와 과부들을 자기 몸을 돌보듯이 돌보아줌으로써 이웃사랑을 우리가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하는데 어떻게 하라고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첫째 되는 계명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힘든 것이 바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없이 내가 알고 있는 성경적인 지식으로 내가 알고 있는 것들로 내가 하려고 하기 때문에 힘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 그렇잖아요. 누군가 내가 사랑하면은 그 사람이 요구하는 거, 그 사람이 원하는 거 말하지 않아도 척척 알아가지고 우리가 해주려고 하잖아요. 바로 그러한 것 같이 나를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면은 이 두꺼운 책에 있는 이 안에 있는 이 모든 말씀들을 우리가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내가 알아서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점점 자라나고, 출애굽기에서 얘기한 것 같이 우리가 구원받은 후에 살아가는 그 삶, 바울이 얘기한 것 같이 구원받은 후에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 나가고 성화를 이루어 나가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을 때 힘있게 참 즐거움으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 말씀을 순종함에 있어서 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구원을 이루어 나가고 점점 예수님의 형상을 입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새 사람을 입고 또 하나님의 그러한 권고하심을 받는 자들이 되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구원해 주시고 저희들을 아버지의 자녀로 삼아 주시고 백성 삼아 주신 그 은혜에 저희들이 감사함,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사랑을 실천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삶을 살아, 살아감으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로 덧입어 나가며 자라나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